자, 오늘은 양산고 1학년 5과 본문 분석 수업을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이제 문장이 길어질 때 반드시 의미 덩어리를 정확하게 끊고 읽어가는 순서대로 직독직해로 해석을 하면서 의미를 파악하고, 그리고 끊는 덩어리들이 전치사 앞이나 특히 to 부정사 같은 수식 구조들, 특히나 이제 과거 분사, 즉 그 앞에 관계대명사가 생략되어서 과거 분사나 ing 구조가, 이 ing는 동명사기도 하지만 분사일 수도 있어요. 그래서 그 앞에 명사를 수식하는 구조들, 그리고 관계대명사를 비롯한 접속사에서 의미를 끊어서 해석을 합니다. 자, 아티스트들이 이제 이 미술가들, 예술가들이죠. 여기서는 이제 화가라는 개념으로 work magic, 마술을 부려요. with visual image, 시각적인 화가들이 그리는 그림을 가지고서 그들의 색깔과 모양이 can fool us, 우리를 속일 수가 있다. 때때로 또는 어떤 때는 그들의 작품이 confuse us, 우리를 혼란시켜요. 뭘 가지고? with their extreme, extreme 아주 극단적인 극도의 사실성. 그림을 너무 현실하고 똑같이 그려서 우리를 혼란시킬 수 있다는 의미가 되겠죠. 그리고 다른 때는 turn A into B라는 구문이 나오는 걸 잘 기억합니다. Into라는 전치사가 속성의 완전한 변화예요. 그래서 평범한 이미지, 우리가 일상에서 자주 만나서 알고 있는 평범한 이미지들을 something strange, 낯선 것으로, 저게 뭐지? 그래서 우리를 make us wonder, 궁금해하도록, 사역동사용법이죠. make 목적어 동사 원형, 그것들에 대해서 궁금해하도록 만든다. 화가들은 또한 able to, be able to는 할 수 있다 라는 의미로 그래서 이미지들을 그릴 수가 있는데 우리의 꿈으로부터, 우리의 꿈속에서 나왔던, 우리가 꿈으로 상상만 하던 이미지들을 on their canvas 위에다가 그릴 수가 있다라는 거죠. With the magic, 그들의 마술로 미술가들은 can fascinate us. Fascinate 마음을 끄는 건 매료시키다. 우리의 마음을 끌어서 take us away. 우리를 데려가죠. 어디로부터? 우리의 일상생활로부터 꿈꾸는 것으로 데려가 줄 수 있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이제 현실을 imitate 모방하는 겁니다. 카피하는 거죠. 과거에 주된 목표예요. 많은 화가들의 주된 목표는 to imitate reality. 현실을 그대로 모방하는 것이었다. 현실을 있는 그대로, 아까 extreme reality라는 표현을 극도의 사실적인 표현으로 그림을 그려내는 것이 주된 목표였다라는 거죠. 한 가지 유명한 이야기가 있어요. 고대 그리스에서. 그게 tells us, tells 우리에게 of two famous, 두 명의 유명한 화가에 대한 이야기를 해줍니다.
그 화가들은 그들의 기술을, 그들이 뭐 당연히 그림 그리는 기술이겠죠. 그것을 prove, 입증하고 증명하고 싶었어. In a competition. Competition은 이제 경연 대회 같은 거죠. 그들 중에 한 명이 포도를 그렸어요. 근데 그 포도가 so real that, 그래서 아주 사실적이어서 실제로 새들이, 그죠? 그래서 이 구조를 끊을 때는 접속사 that 앞에서 so that 구문을 반드시 기본적으로 이해하고, 그래서 그 화가가 그린 포도가 so real, 너무 사실적이어서 새들이 실제로 try to eat them, 그걸 먹으려고 왔단 말이지. 먹으려고 했어요. 근데 나머지 화가 두 명 중에 하나가 남았기 때문에 나머지 하나가 되겠죠. 하지만 won the competition, 경연대회에서 이겼어요. When his picture, 그가 커튼 그림을 그렸는데 그게 fooled not animals. 여기서 animal은 아까 새들을 의미하는 형태가 되겠죠. 그래서 포도를 먹으려고 했던 그런 동물이 아니라 not A but B라는 구조가 됩니다. 그의 competitor, 경쟁자를 속였어요. 근데 이 경쟁자는 try to pull the painted curtain aside. pull aside 하면 옆으로 젖히는 거죠. 그래서 그림으로 그린 커튼을 옆으로 젖히려고 했단 말이죠. 그래서 to see the picture behind it. 그 커튼 뒤에 있는, 즉 그림으로 커튼을 그렸는데 그게 너무 실제하고 똑같아 보이니까 그 커튼 뒤에 있는 그림을 보려고. 이때 to see는 이제 목적의 의미가 될 겁니다. 보기 위해서 그 커튼을 이제 젖히려고, 그림인데 진짜 커튼인 줄 알고. 그래서 그 경쟁자를 속였기 때문에 그 두 번째 화가가 이제 경연대회에서 승리를 한 거죠. 이러한 종류의 현실적인 사실적인 그림, 미술, 그게 인기가 있었어요. During the ancient Greek and Roman times. 그래서 고대 그리스와 로마 시대 동안에, 그리고 then again 다시 언제? During the Renaissance, 우리말로 하면 르네상스 시대 동안에 인기가 있었다. 흔히 사실주의라는 미술 사조를 이야기하는 거죠. 그것의 목적은 was to capture a moment, 순간을 포착하는, capture는 포착하는 겁니다. 그래서 in time, 시간의 한 순간, 그리고 hold it forever. 여기서 and라는 등위 접속사가 이제 앞에 to capture와 to hold를 연결을 하겠죠. 그래서 어떤 한 순간을 capture, 사로잡아서 포착을 해서 어떻게 하는 거, 영원히 그것을 간직하는 것. 그래서 이제 사실적으로 아주 현실하고 똑같이 그림을 그리게 되는 거죠. 이러한 그림에서, 자, 이 그림에서 교과서에 나오는 a boy, 한 소년이 seems to be emerging. Emerging은 나오는 게 어디서 등장하고 지금은 from the dark space of the picture, 사진에 있는 어두운 부분에서부터 emerging, 나오려고 하는 것으로 seems, 보인다라는 거죠.
그는 has one foot, 한 발을 on the frame, 프레임 위에 두고 있어요. Seemingly, 겉으로 보기에는 trying to pull himself, 그 자신을 어디로, out of the scene, 그 그림 밖으로 끄집어내려고 노력하는 것처럼 보이는 거죠. 이게 발을 프레임 위에 두고 있으니까 밖으로 나오려고 하는 것처럼 보인다. 자, 이러한 화가들에게, 여기서 these artists는 누가 되겠어요? 사실적인 그림을 그리려고 하는 화가들에게 what mattered most. 그래서 명사절 주어가 됩니다. 가장, matter는 중요하다. 가장 중요했던 것은 was the vividness of the moment. 순간에 vivid라는 게 생생한 걸 이야기하죠. 그래서 순간의 생생함이었다. 즉 이게 이제 이 vividness라는 단어가 지금 본문에서 보면 reality라는 단어가 되죠. 그래서 그 순간의 사실적인 것들을 생생하게 있는 그대로 그려내는 것, 포착하는 것. 자, 두 번째는 이야기를 해주는 것, 전달해 주는 거죠. 어떤 미술가들은 used illusion. illusion이 뭐예요? 착시라는 거, 착시. 그래서 착시라고 해석합니다. 그래서 이야기를 전달하기 위해서 착시를 사용을 했다. 때때로 그들은 hide message, 메시지를 숨겼어요. 그들의 그림 속에다가 so well that, 아주 잘. 그래서 우리가 might miss them. 그것들, 여기서 them은 앞에 있는 메시지가 되겠죠. 화가들이 숨겨놓은. 심지어 어떤 때도 그것들을, 그 메시지를 놓칠 수도 있다라는 거죠. They are right before our eyes. 그 메시지가 우리 눈 바로 앞에 있는데 그게 착시로 숨겨놓았기 때문에 우리가 그것을 놓칠 수도 있다라는 거죠. Here's a picture of two men. 두 명의 남자 그림이 있습니다. Between them, 그들 사이에서는. 자, 이 구조를 잘 봅니다. 지금처럼 이 두 사람 사이에서라고 전치사 구가 전치사 플러스 명사 구조가 되죠. 문장의 첫머리로 사용이 되면 강조의 목적이 됩니다. 그러면 동사 주어가 순서가 바뀌는 도치가 발생을 하게 돼요. 그래서 실제로 이 문장에서는 그들 사이에는 많은 평범한 물건들이 있다라고 해석합니다. 주어는 many ordinary objects가 돼요. 어떤 물건들 that look so real that 해서 때는 so that 구문이 또 나왔죠. 아주 사실적으로 보여서 심지어는 가장 작은 디테일은 세부상, 세부적인 내용들이에요. 그림 안에는 아주 작은 세부적인 내용들까지도 can be detected. 저게 뭔지를 우리가 감지할 수 있고 알 수 있을 정도로 아주 사실적인 평범한 물건들이 있다라는 거죠. detect는 감지하다는 뜻인데 여기서는 우리가 see, 보다, 알아보다라는 뜻으로 이해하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네가 이 그림을 closely, 자세히 본다면 하지만 you will see a strange form. 낯선 형태 하나를 찾게 될 거야. At the bottom center. Bottom은 이제 제일 밑에. 그래서 하단 중앙부에 이상한 형체가 하나 있는 것을 발견하게 될 거다. Can you tell? 자, tell은 말하다 보다 대부분 구별하다의 뜻으로 이해합니다. 그래서 그게 뭔지 구별할 수 있겠느냐라는 거죠. 알아보겠냐라는. In fact, 사실 그것은 a secret message, 비밀스러운 메시지예요. 그 말은 숨겨놓은 메시지라는 거죠. That the artist hide. 그래서 화가가 숨긴 in the picture, 그림 안에 그는 distorted, distort는 왜곡하다요. 왜곡하다라는 게 무슨 말일까? 바꾸는 거죠. 그래서 평범한 물건의 모양을 바꾸어요. 뭐 하기 위해서? To make it harder. 자, 여기서 it은 이제 가목적어. 그리고 to recognize가 진목적어가 되겠죠. 그래서 평범한 물건이니까 우리가 누구나 다 아는 그 평범한 물건의 모양을 뭐 하는 거야? 알아보기 어렵게 만들기 위해서 그 모양을 distort, 왜곡하고 바꾸는 거죠. It can be identified. Identify는 식별하다, 구별하다. 아까는 이제 detect라는 단어를 썼죠. 그래서 이거는 이제 알아볼 수 있다. Only, 단지 when it is viewed. 그 숨겨진 메시지가 보여질 때 또는 이게 아까 있는 이제 모양을 바꾼, 모양을 왜곡한 평범한 물건이 어디서 보여질 때, 특정한 앵글에서 특정한 구도에서 보여질 때만 그 모양이 뭔지를 알아볼 수 있다라는 거죠. 그 메시지를 캐치하기 위해서, 파악하기 위해서 look for the arrow, 화살표 모양을 찾아보라는 것이 어디에 있는? 그림의 오른쪽에 있는, 그림 오른쪽에 이렇게 화살표 모양이 있는 거죠. Then 그리고 나서 view the picture, 그림을 봐라. From that angle, 그 구도에서 이 화살표가 있는 요 구도로 그림을 보라는 거죠. With your nose, 코를 어떻게 한 채로? 이때는 이제 with 명사를 원래 구조는 이제 흔히 우리가 부대 상황이다 뭐 이런 표현을 쓰는데 ing나 과거 분사가 오거나 또는 형용사 같은 구조가 와서 또는 전치사 플러스 명사 같은 구조가 와서 이 명사가 뭐뭐한 채로, 그러면 코를 어떻게 한 채로? Directly against the paper, 종이에 딱 바로 갖다 댄 채로. 그 화살표 모양으로 보면 코 바로 앞에다가 보고 그러면 그 숨겨진 메시지가 will appear, 등장하게 될 거다. 그렇게 특정한 앵글에서 봐야지만 화가가 숨겨놓은 메시지가 무엇인지를 파악해낼 수 있다. 즉 왜곡된 모양을 원래 물건이 어떤 모양이었는지를 제대로 파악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렇게 봤더니 그건 뭐였어요? The skull, 해골이다라는 거죠. Spread out, 펼쳐진, 쫙 펼쳐져 있는 해골이.
해골은 was a reminder. Remind는 뭐, remind라는 동사가 원래는 상기시키는 거죠. 알려주는 거, 상기시키는 거. 그래서 reminder는 상기시키는 것. 무엇을 상기시켜요? Death, 죽음과 죽음을 상기시키는 것이었습니다. 근데 이것은 a common theme, 르네상스 예술에서의 아주 흔한 주제였어요. 죽음에 대한 이야기가 그 당시에는 아주 흔한 주제였다. It stands for, stands for는 상징하다라는 뜻입니다. 이 단어를 쉽게 쓰면 뭐예요? 상징하는 건 의미하다, mean이라는 동사가 되는 거죠. 그래서 짧고 meaningless, 의미가 없는 nature, nature라는 게 자연이라는 뜻도 있지만 대부분은 본질이나 본성이에요. 그래서 지금 삶의 짧고 의미 없는 본질을 상징하는 것이었다. 해골이라는 게 그랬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예술가는 must have painted. 여기서 must have pp라는 구조는 이제 과거 사실에 대한 확신이죠. 그래서 뭐뭐였음에 틀림없다. 그래서 이 해골을 그렸음에 틀림없다라고 이 글을 쓴 사람이 확신을 갖고 추측을 하는 겁니다. To remind us. 이때 remind가 A라는 목적어에게 that 이하라는 사실을 상기시켜주다. 그래서 우리가 one day 언젠가는 die, 죽게 될 것이다 라는 사실을 상기시키기 위해서 해골을 숨겨서 그렸음에 틀림없다라고 추측을 하는 겁니다. 하지만 이 화가는 may not, may have pp는 추측이죠. 그래서 원하지 않았을지도 모른다. 원하지 않았던 것 같다라고 추측을 하는 겁니다. 무엇 하는 것을 to frighten the viewers. 이 그림을 보는 사람들을 무섭게 만들고 싶지는 않았던 것 같다. 뭘 가지고? With too direct an image예요. 그러면 너무 직접적인 이미지를 가지고, 즉 해골을 대놓고 그려놓으면 보는 사람이 무서울까봐 그렇게 너무 직접적인 이미지를 가지고서 보는 사람들을 frighten, 두렵게 하고 무섭게 하는 것을 원하지는 않았을지도 모른다. 그랬던 것 같다라고 추측을 하는 거죠. May는. 그리고는 hide the message, 그 메시지를 숨겼다라는 거죠. The painting, 그 그림은 아마도 hung on the wall, 벽에 걸려 있을 거예요. 바로 옆이죠. 계단 바로 옆에. So that은 이제 결과의 의미가 되죠. 그래서 이 보는 사람들이 while coming down, while ing라는 거죠. 그 계단 바로 옆에 걸려 있으면 계단을 내려오는 동안에 또는 내려오면서 could see the skull, 그 숨겨진 해골을 in its original shape, 원래 모양으로 왜곡되지 않고 숨겨진 이제 그 원래의 모양으로 볼 수가 있었을 거다. 그 특정한 앵글이 그렇게 나온다라는 거죠.
자, 그 다음 꿈의 풍경을 그리는 겁니다. 이거는 이제 착시를 가지고. 자, 벨기에 화가인 르네 마그렛이 understood 이해했어요. 한 가지를 better than anyone else. 다른 어떤 사람보다 더 잘. 이 사람이 가장 잘 이해했던 한 가지가 있다라는 거죠. 그게 뭔가 하면 흔하면서 common 그리고 everyday 일상적인 물건들이 그게 can be painted 그려질 수 있는데 in surprising ways 놀라운 방식으로. 그래서 우리가 늘상 접하는 아주 이제 쉽고 편안한 그런 그 물건들인데 그것들을 아주 놀라운 방식으로 그림을 그릴 수 있다라는 거죠. 자, 이 르네 마그레트의 이 그림들은 represent는 대표하다도 괜찮고 나타내다. 물건들을 in great detail. 여기서는 represent가 이제 그리다라는 뜻으로 또는 표현하다 괜찮아. express. 그래서 아주 상세히 in great detail이라고 하면 in detail이라는 게 구문입니다. 상세히, 자세히. 근데 great이 강조 의미로 들어가 있죠. 그래서 아주 상세히 그림을 그리는 거예요. 하지만 동시에 they differ. 이 사람이 그린 물건들이 다르다라는 거죠. From how we see reality. 우리가 현실을 보는 것과 그 방식과는 달라요. 즉 아주 자세하고 상세히 그림을 그리긴 하지만 우리가 현실에서 물건을 바라보는 방식하고는 다르다라는 거죠. 그 예를 들어줍니다. 예를 들자면 Look at the lady. 그림 속에 있는 숙녀를 이제 여자분을 봐라. Where is she riding? 말을 타고 있는데 어디에서 타고 있냐? Is she in front? 앞에 있느냐 아니면 behind 뒤에 있느냐 또는 among the trees 나무들 사이에 있느냐? The image는 feels real 실제처럼 느껴진다. 실제 현실을 그대로 그린 것처럼 느껴지지만 we cannot explain exactly 정확히 설명할 수가 없어요. What we see 우리가 보는 것을 마치 just as if. 자, 여기서 as if라는 접속사는 마치 뭐뭐인 것처럼 실제로 그렇지 않은데 그런 것처럼이라고 가정을 합니다. 그래서 이걸 as if 가정법이라고 표현을 하고 그래서 뒤에 항상 가정법에서는 be동사를 were만 쓰게 되죠. 그래서 as if it were a dream 마치 꿈인 것처럼 실제로는 꿈이 아니지만 마치 꿈인 것처럼 우리가 보는 것을 정확히 설명할 수 없는 실제처럼 느껴지지만 그런 이미지로 그림을 그린다라는 거죠. 이 마그리트가 belong to 어디에 속하다라는 구문입니다. An art movement. Movement는 이제 운동인데 여기서는 미술 사조. 그래서 called superrealism은 초현실주의라고 불리는 미술 운동이죠. 미술 사조에 속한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초현실주의 화가들은 try to capture the workings of, 이 working이라는 게 일이라는 것보다 움직이는 방식, 즉 작동이에요. 뭐가 작동하고 움직이는가? 인간의 unconscious, 무의식. 뭐를 통해서? 환상적인 이미지, 즉 환상 속에서, 꿈속에서 보는 것과 같은 환상적인 이미지를 통해서 인간의 무의식의 작동을, 그 무의식을 사로잡는 거죠. 그림으로. 그러려고 그걸 그림으로 그려내려고 노력을 했다라는 거죠. 그래서 think of A as B라는 구조가 됩니다. 우리는 그림을, 미술을 뭐라고? 착시의 역사다라고 여길 수 있다, 생각할 수 있다라는 것이죠. Think of A as B라는 구조 꼭 챙겨두시고, 그리고 미술이라는 것을 통해서 세상을 바라보게 되면 분사구문의 형태가 됩니다. 여기서는 뭐 if 정도가 또는 when 같은, 이 when이 뭐뭐 할 때도 있지만 뭐뭐 하면이라는 뜻으로 아주 많이 쓰는 접속사예요. 그래서 우리가 미술이라는 매개체나 수단을 통해서 세상을 바라볼 때 우리는 come to appreciate it, 감사하게 된다는 것이죠. 감상, appreciate는 지금 이제 예술이나 미술이기 때문에 감상의 뜻으로. 그래서 from 뭘로부터? unexpected는 우리가 예상치 못했고 또는 놀라운, 그리고 신선한 perspective는 관점이나 시각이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존에 예상하지 못했고 또는 놀랍고 새로운, 신선한 새로운 관점에서 그것들을 감상을 할 수 있게 된다라는 거죠. 여기까지 5과 본문 수업 마치도록 하겠습니다.